제가 이번에 수업을 진행합니다. 부동산 경매 수업인데요. 남들과 다릅니다. 저희 수업을 듣고 낙찰받지 못한다 그러면 강의료의 80%를 환불해드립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수업을 이렇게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2, 3년 동안 수업을 진행하지 않으면서 무료 스터디도 해보고 카카오톡방도 만들고 이야기를 많이 나눠봤습니다. 그러면서 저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드렸습니다. 제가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약 한 2천억 정도의 부동산을 매입을 했는데요. 아파트, 상가, 근린시설, 근린주택, 신축, 리모델링 안 해본 게 없더라고요, 보니까. 그러한 노하우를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렸고, 그러다 보니 많은 분들께서 저를 찾으셨고요. 아, 아직은 내가 쓸모 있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내가 쓸모 있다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검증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가졌을 때 제가 생각한 게 바로 말씀드렸다시피 낙찰을 못 받으면 환불해 드리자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제가 열심히 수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낙찰을 못 받는다? 그러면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닌 저의 잘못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이러한 타이틀을 내걸었습니다. 낙찰의 민족이라는 수업인데요. 제가 물건을 뽑아서 공식적인 데이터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고서를 드릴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그 보고서를 보신 다음에 임장을 가시고 제가 이야기했던 부분이 맞다 그러면 여러분들 스스로 입찰을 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드릴 것입니다. 근데 이 보고서가 맞는지 내 조사가 맞는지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1대1 조사방 만듭니다. 낙찰받았는데 명도가 힘들다, 명도방 만듭니다. 매도가 안 돼, 매도방 만들어서 조언 드립니다. 임대가 안 돼, 임대에 대한 조언 드립니다. 이런 것들을 저희 스태프분들과 함께 하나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늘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잘한 모습도 못한 모습도 저는 그 어떤 상황이 와도 비겁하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이 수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이 놓지 않는 한 저도 놓지 않겠다. 그래서 저조차도 어떻게 보면 큰 모험이고 큰 결심일 수 있겠지만은 충분히 할 수 있다. 나의 능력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타이틀을 걸었던 것이고요. 혹시나 낙찰의 민족 수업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고정 댓글란에 확인해 보시면은 바로 가기가 있을 것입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낙찰의 민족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